완벽한 시간, 완벽한 전주를 더 과감하게. 다음 배달은 우편 배달입니다.
여기군요.
좋은 소식이 있기를.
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아, 조금 떨어져주면 안 될까?
여기 금강것도 같이 청구할 거다.
이 녀석들 좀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아, 조금 떨어져주면 안 될까?
여기 금강것도 같이 청구할 거다.
이 녀석들 좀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자꾸 쳐다보면 귀찮아지는데. 다음 기회를 노려야지.
바보, 나 여기 있다니까. 빌린 건 배로 갚아주는 게 예의야.
여기가 이 경기의 클라이맥스. 난 어째서?
자, 아, 해봐. 자, 아, 해봐.
입 벌려.
초콜릿 들어갈 거니까.
그만둬. 당신에게는 미안해.
무리야.
하지만 내가 이겨야겠어.
맹세도 이 녀석들도 지켜내 보이겠다.
원한과 함께 나락에 삼켜질 거다.
이 경기 이기는 당연한 결과인 것이다.